안녕하세요. 오토그루밍 김대표입니다. 오토그루밍 이 회 세차 모임이 시월 이십, 며칠이지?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파주 마이온개러지에서 개최됩니다. 아래 주소가 나가고 있을 거예요. 보고 오시면 되고요. 그날 오시면은 저희 왁스앤코팅 리뷰에서 어, 진행했었던 좋은 왁스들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그럼 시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파주 마이온개러지에서 만나요. 빠잉.